그 동아 윤정미 중3 7과의 본문 4번 보자. Crime prevention, 범죄 예방이래. 예방, prevention 예방. Thanks to 뭐뭐 덕분에지. 바꿔 쓸 수 있는 거 가장 많이 쓰는 거 because of 혹은 due to 혹은 owing to, 하나 더 on account of 까지. 그래서 뭐뭐 덕분에, 뭐뭐 때문에라는 전치사 되겠고 뒤에 전치사니까 뭐 해야 돼? 명사인데 big data 덕분에 police can now predict, 경찰들은 지금 예측할 수 있습니다. crime 범죄를. 뭐 이전에? it happens 그것이 발생하기 전에. through 뭘 통해서? the analysis 분석, 그지? through 전치사니까 그 분석을 통해서. 뭐의? big data의 분석을 통해서. 뭐에 관한 big data? about the type, 그지? 그 유형, 범죄 유형이지. 시간 그리고 장소, 범죄 유형, 시간 그리고 장소에 대한 빅데이터의 분석을 통해서 경찰들은 뭐 할 수 있습니다? 만들 수 있습니다. 지도를 of crime hotspots, 범죄 뭐 다발 지역, 범죄가 뜨거운 지역, 범죄가 많이 일어난 그런 crime hotspots의 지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This map, 이 지도는 identifies 알려줍니다. When and where 언제 그리고 어디에서 범죄가, 여기도 의문사 뒤에 범죄가 is more likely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인데 most 했으니까 뭐뭐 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 정도로 바꿨으면 되겠지. Be likely to 하면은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뭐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happen 발생하다니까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지, 그치? 언제 어디에서 범죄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지와 같은 것들을 뭡니다? identifies 알려줍니다. Police 경찰들은 can prevent future crime 예방할 수 있습니다. 추가 범죄를. 미래 further 범죄구나. sorry. 맞아 맞아, 목적 바꿔. further crime 추가 범죄를 막을 수 있다고. by 뭐뭐 ing 뭐뭐 함으로써, 당연히 전명구고 by focusing on 집중함으로써. 뭐에? the areas 그 지역에 집중함으로써. 그리고 그 시간대 this map predicts 이 지도가 예측한, 당연히 여긴 누구? 목적격 관계대명사 되겠고 이 지도가 예측한 지역과 시간에 집중함으로써 추가 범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Big data has already changed the world greatly. 빅데이터는 현재까지 이미 바꿨습니다. 현재 완료에 이미 바꿨다고 했으니까 이거는 완료용법 되겠지. 빅데이터는 현재까지 이미 바꿨습니다. 그 세상을 엄청나게 바꿨습니다. 부사. So 그러면 where will the big data industry go from here? 의문사지. 동사 나오고 주어. 그러면 어디로 빅데이터 산업이 어디에서부터 어디로 가게 될까? Go from here. 갈까? From here. 여기에서 어디로 가게 될 것인가? Nobody knows. 어느 누구도 모른다. For sure. 확실히. For sure 무슨 뜻? 확실히 어느 누구도 모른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agree 동의합니다. That 접속사 이하에 동의합니다. 빅데이터는 will play 역할을 할 것이다. A more and more 점점 더지 점점 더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In our lives 우리의 삶에서. 그래서 마무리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보자.